저 이제 레이드 돌러 갑니다. 프레이 채널. 오케이, 오케이. 프레이 채널. 프레이 채널로 이동해야 돼요. 아이고, 그죠, 그죠. 괜찮아. 진정해. 하던 대로 하면 돼. 저번에 해봤잖아. 한 번 해봤잖아. 한 번. <laughs> 프레이이시스 레이드. 아, 예, 아이올라이트가 많이 잔뜩 있던가? 누구죠? 얘한테 사는 거였나? 레이드 상점? 저번처럼 재료 사주시고요. 재료. 뭐였지? 재료 이름! 재료 이름이 뭐죠? 긴말. 재료 이름이? 재료 이름이 뭐였지? 얘한테 사는 게 맞는 데인데. 성유물 상자 이거였던 것 같은데. 루프송 성유물 상자 이건가? 도와주세요. 얘한테 말 거는 거 맞을 텐데. 아, 루프송 성유물 상자. 저거 맞았어. 역시. 역시 내 기억력이 좋았어요. 루프송 성유물 상자. 샀어요. 샀어요. 하나만 사면 됐나? 세 개였나? 네. 한 개 사면 됐었나? 네, 한 개 사면 됐었나요? 10시 1분이 돼버렸다. 네. 맞대. 까주세요. 네! 깠어요. 이제 파티 구할게요. 이제 파티 구한대요, 여러분. 참가하기. 네. 참가하겠어요. 아, 손에 땀나요. <laughs> 손에 땀이 납니다. 신청했는데? 신청했는데? 공격대 참가. 해! 어떡해. 공격대 참가 확인. 나 이거 공격대 참가하고 있는데? 참가했는데? 왜 안 되지? 저번처럼 뭐, 그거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시! 다시! 공격대 참가! 확인! 왜 안 되지?
모험가님, 오셨네요. 좋은 일.
계속 신청하세요? 네! 공격대 참가. 확인. 공격대 참가. 확인! 다 계속해. 공격대 참가. 확인. 공격대 참가. 확인. 아! 아! 됐어요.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아요. 수빈이 이번에도 포기하지 않겠다고 말해줘요. <laughs> 네! 가보자! 귓말하기. 네. 고추님을 잘 따라가야 돼. 아니, 수빈 아빠님을 잘 따라가야 돼. 수빈이 이번에도 포기하지 않겠다고 말해달래요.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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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파티원들이 이렇게 가시면 같이 가세요. 네! 가 싸우는 거야. 가자. 난 할 수 있다. 어? 지금! 나 같이 왔어요. 같이 왔어요! 원래 싸우진 않고 이렇게 계속 그냥 다니는 거는 아니잖아. <laughs> 왔어요. 장난 아니다. 나 지금 레이드 돌고 있다. 나 지금 레이드 돈다고!
망했어.
<laughs> 이제 시작입니다. 왔어요! 난 도움이 될 거예요. 갈까요? 수빈 아빠님, 저 잘해볼게요. 저 나름 본캐니까요. 이번에는 절대 욕먹지 않게 하겠다고 약속할게요. 죽어라, 이 녀석! 얘 세다. 센 놈인가봐. 내 각성기 정도 써줘야 돼요. 하! 뭐지? 나와줬어요. 1등, 2등, 3등인 건가? 나 3등이야? <laughs> 아니겠지. 세 번째라는 건가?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가? 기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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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래. 갔어? 왔다, 왔다, 왔다. 왔어요.
좋아. 아주 지금 프레이 등에 타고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여기 지금 마계로 가고 있는 건가요? 이렇게 원탑이랑 싸우러 가는 건가요? 아는 거 다 총동원해. 87님이 이번에도 포기하지 않겠다고 말해달랬어요. 수빈 아빠님 말 못해요. 왜냐면 지금 레이드 중이니까. 그래서 그런 거지. 가자. 봤죠? 이게 뭐죠? 이게 무슨 어떤 그런 게 있는 건가요? 어떤 뭐랄까 어떤 약간 패턴? 니 읽히기도 전에 죽었어요. 심층부로 돌입한대요. 이제 우야 우. 우잖아. 이제 우잖아. 잘 봐야 돼. 뭐야, 이쪽으로 갔어. 이쪽으로 가요? 이쪽이 아니라? 이쪽? 따라오는 거 맞을 거야. 난 따라오라고 했으니까. 수빈 아빠님이 따라오라고 했죠. 레드 파티가 우로 가니까 우린 다시 좌. 아, 파티가 레드 파티. 아, 이거 끝나고 좀 물어봐야겠다. 레드 파티가 우로 갔으니까 우린 좌예요. 죽었다! 이 녀석, 내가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마. 세 발의 피라 할지라도 세 발의 피를 넣어주마. 아, 재밌어요. 뭐야? 원킬 났어. 자, 이젠 뭐죠? 이시스가 가까워져요. 이제 끝났습니다? 헐, 진짜? 대박. 아! 끝났대. 나 안 죽었어. 아, 이거 빨간색이다. 두둥이 엄마 빨간색이에요. 검기의 다리님은 2개나 받았어요. 영록 아빠님을 추천해야 돼. 좋아, 이제 앙이님이 98번 정도만 더 가면 <laughs> 프레이 어떻게 도는지 익힐 수 있겠군. 좋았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주 멋진 경험했어요. 덕분에 감사합니다, 우리 저기 수빈 아빠님. 오늘도 같이 레이드 돌아주셔서 감사해요. 저 진짜 98번만 더 돌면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자, 넵! 아이고. 넵! 감사합니다! 히히. <laughs> 자, 여러분, 마지막 노래 한 곡 갑니다. 신청곡이에요. 설레이는 이 마음은 뭘까? 왠지 잠을 이룰 수가 없어. 혹시 꿈을 꾸고 있는지 나는 몰라. 내가 있는 곳 여기가 어딘지, 언제부터 시작돼 온 건지 아무도 내게 말 안 해. 가르쳐주지 않아. 눈으로 볼 수 있는 세상이 너무나 작다는 걸 알았어. 바람에 실려온 세상 저편의 소식들 궁금해. <laughs> 안녕 디지몬, 내 꿈을 꾸면서 잠이 들래. 안녕 디지몬, 친구들 모두 안녕. 안녕 디지몬, 너와 함께 하고 싶어. 안녕 디지몬, 난 너를 찾아갈래. 자, 수고하셨어요. <laughs> 오케이, 안녕. 눌러줘, 눌러줘요. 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마구마구 눌러요. 아, 넌 이미 누르고 있다. 넌 이미 누르고 있다. 이게 뭐.